갚을 거야?
통로는 모두 네 군데입니다.
다음 달 월급에.
엘리베이터가 오가는 통로와 병원 내부를 관통하는 중앙계단, 천장으로 연결되는 배관 통로, 그리고 세종병원과 바로
유연 고양이
다음 달 월급이 언제야?
옆 요양병원을 잇는 연결 통로입니다.
2월 10일.
네, 바로 저곳이 병원과 병원을 오갈 수 있는 연결 통로입니다.
쳐다보지 마.
불이
쳐다보지 마.
과 함께
미친 거 아니야 이거?
빠져나온 이 불법.
골골거리지.
너의 유연함을 보여줘, 양양아.
하지마. 하지 말라고 했다 내가. 하라고 했어 말라 했어. 하지 말라고.
유연한 고양이.
하지 말라고.
유연한 거 봐. 와. 얘 고양이는 괜찮아. 뼈가 얘,
아, 너도 한번 접어볼까? 하지 마.
고양이가 연체동물 수준이야 얘가.
하지 말라고.
쳐다보지 마.
고양이 스트레스 받으면 죽거든.
애기 고양이 하자.
<clears throat>
애기 고양이 하자. 지가 알아서 마네킹 내 거 하네 이거.
아, 뭐 마네킹 할 거야. 너도 해줄까? 하지 마. 아, 너 왜 하고 있어?
마네킹 내 거 하자.
소속 검찰청 간부를 통해 사과받는 선에서
쳐다보지 마. 쳐다보지 마.
왜 쳐다보지?
정리됐다고 했습니다.
쳐다보지 마.
왜 쳐다봐, 앵냥아?
정수장.
냥냥아.
왜 쳐다봐?
쳐다보지 마.
얼굴 보면 양심.
내가 미안하잖아.
아유, 미안함 하지 마.
이 새끼 얼굴 할퀴려고 쌍놈 새끼.
그러니까 하지 말라고.
이 새끼야. 너 벌로 마네킹 했고 10시간 해, 이 새끼.
화를
개 무시 당하지 이제 고양이 무시까지 당하냐?
자초해. 화를 자초해.
이 새끼야.
너 지금 놀리려고 쳐다보는 거네, 보니까.
이 새끼야. 마네킹 했고 10시간 해, 이 개새끼야. 아니, 고양이 새끼야. 마네킹 했고 10시간.
너나 해, 일로와. 하자. 마네킹 입고 하자, 쳐다보고 있잖아. 하지 마. 너 이 눈망울 보고도 하고 싶냐? 얘가 인정이 없어. 왜, 어디가? 어디가?
왜 녹차 가져가, 재민아.
어디가?
야, 재민아, 이거 가져가서
안 돼! 굉장히. 안빵 안 되지로. 양순 어디 갔지?
환기 좀 시키려고.
양순 어디 갔지? 양순이 여기 있구나. 뭐 하고 있어, 여기서? 응? 여기서 식빵 먹고 있어? 아니, 이게 식빵도 아닌데. 발 나온 식빵 뭐야, 이거. 발 왜 이만큼 나왔어? 왜 이만큼만 나왔어? 발 다 집어넣어야 될 거 아니야. 응? 발 다 집어넣어. 양순순, 양순. 양순순순, 양순순. 응?
마음은 착잡했죠.
서울 도시 생활만 하다가 농촌에 와서 하니까 더 두려웠고
황영조 아니야? 아니, 황영조가 아닌데, 쟤? 개그, 아니, 탤런트인데?
엄마 얘기만 해도 울고 눈물도 많이 흘리고 했는데 지금 다 잊어버렸죠.
아, 이름 뭐더라, 쟤? 앵냥이 갔어? 앵냥이 갔어? 머리 박치기? 앵냥이 머리 박치기? 응? 뭐해? 무슨 냄새나, 거기? 무슨 냄새나? 무슨 냄새 나는데? 이거 보자. 앵냥이를 가보자.
여기다 놔?
어.
천장, 벽과 바닥에 금이 간 것을 메우는 것도 가구를 새 것처럼 수리하는 것도 간편하죠.
야, 로션 핥지 마.
아이들의 왈구나 수공품까지 완벽하게 수리가 가능합니다.
로션 핥지 마.
라이트 버전은 여성들도 아이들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메우고 다듬고 구멍 내고 칠하고 손잡이 장착, 수리 완료, 절약 완료. 비싼 돈을 들여 수리공을 부르거나 새로 살 필요가 없습니다. 남녀노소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이 모든 것을 수리할 수 있습니다.
아유, 이쪽에 똥 묻어났어.
지금 이 방송을 보고 주문하시면 기본 2개 스틱,
응?
똥바다야.
1개의 스틱을 무료로 더 보내줍니다.
500원 놓고.
총 3개 스틱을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
아유, 잘 먹어가지고 그냥.
기본 접착제는 여러 가지로 결합하느라 번거롭고 냄새나고.
똥
어디가? 어디가? 어디가?
아까 전기세도 없었네.
또 엄마한테 가네. 아니, 문 좀 닫고 써야지, 그냥.
아유, 나가면 우리 가지고.